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이번 동영상은 이제 재생크림 사용 방법, 애프터케어라고 해도 되겠는데, 저도 처음에 이제 반영구 시작할 때는 재생크림을 물론 사용을 했지만은 재생크림의 중요성을 그렇게 크게 인식하지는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계속해서 시술을 해가면서 이제 손님한테 재생크림을 이제 주기는 했어요. 잠시만요. 제가 쓰는 재생크림이, 저는 이렇게 재생크림을 이제 요거를 지금은 요걸 쓰고 있는데 반드시 이걸 쓰진 않아요. 그때 그때 다 이제 소비하고 나면은 이제 재료상 거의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그때그때 이제 좀 저렴한 제품을 사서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재생크림은 다 거기서 거기고 비슷해요. 이것저것 저도 써봤는데, 애프터케어 이제 댓글 주신 분이 애프터케어 셀라인에서 나온 애프터케어인데 그거는 사용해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고 해서 하는데, 손님한테 주기는 했어도 이거를 왜 써야 되나 확실하게 고지를 안 하고 그냥 이거 쓰세요 하고 줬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재생크림을 사용하면은 딱지가 거의 안 생겨요. 이 브로우도 마찬가지고 아이라인도 재생크림을 사용 안 하면은 딱지가 두껍게 돼가지고 생활하기 불편해요. 입술은 이제 재생크림 사용 안 하고 딴 거를 쓰지만은, 그래가지고 손님한테 얘기할 때 색소 꼭 재생크림을 꼭 사용하시고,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딱지가, 브로우 같은 경우도 딱지가 허옇게 떨어지면 정말 추잡스럽거든요. 아이라인도 생활하기 불편하고, 또 색소 같은 경우도 이건 확실하진 않지만은 재생크림을 사용해서 딱지가 얇게 앉으면은 색소도 그만큼 많이 남아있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손님한테 고지할 때 꼭 재생크림을 쓰시라고, 재생크림을 안 쓰면은 딱지가 두껍게 떨어지고 색소가 잘 안 들어갈 수 있다고 고지를 하는 거죠. 아이라인도 마찬가지고, 아이라인 브로우 같은 경우는. 근데 색소 같은 경우는 100%는 아니지만 색소가 잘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은 특히나 재생크림 꼭 사용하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재생크림의 사용하는 거에 중요함을 손님한테 확실하게 고지를 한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또 색소가 안 들어갔을 경우가 있어요. 안 들어갔을 경우, 그런 경우도 저희가 이제 색소가 이제 탈각되고 나서 안 남았을 경우, 딱지가 두껍게 앉으신 분들은 100% 재생크림을 사용하지 않으신 경우거든요. 그럴 경우 이제 손님한테 2차 해줬을 때는 더 확실하게 고지를 하는 게, 시술하는 거에 있어가지고 확실히 시술하는 입장에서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그게. 또 저희도 저희가 색소를 못 넣었을 경우도 있지만은 손님 또 피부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시술하는 사람이 실력이 없다 이런 <laughs> 소리 안 들을 수도 있고 살짝 면피용이기도 해요, 이게. 그렇게 해가지고 재생크림을 꼭 사용하시기를 손님한테 확실하게 고지하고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상당히 편하세요. 그리고 눈 아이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안연고를 사용해 본 적이 크게 없는데, 안연고도 이런 유분기 있는 안연고, 딱지 안 생기는 거, 저희가 딱지 생겼을 때 바르는 마데카솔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거를 사용은 안 해봤어요. 저는 항상 재생크림만 요것만 사용해가지고 그런 거를 바르는 것도 딱지가 안 생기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안연고 이제 바르라고 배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재생크림하고 안연고 같이 쓰시게 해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보기에 색소만 잘 넣었으면 크게 문제는 없다는 거죠. 근데 딱지가 앉으면서 색소가 같이 떨어져 나가는 게 그런 게 조금 문제가 되고, 재생크림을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딱지가 아이라인 같은 경우도 얇게 떨어져요. 색소가 더 착색이 잘 되겠죠. 기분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돼가지고 브로우나 아이라인 시술 끝나고 나서 꼭 재생크림 쓰시라고, 딱지가 거의 안 생기고 떨어진다고 재생크림 쓰신 분들은 다 신기하다 그러세요. 예전에 하셨을 때 안 쓰셨던 분들은 딱지가 두껍게 떨어지고 하는데, 그리고 입술 같은 경우는 재생크림을 안 쓰고 입술 이렇게 부르텄을 때 쓰는 제품이 있어요, 약국에. 그것도 이제 하얀 것 말고 투명한 거, 투명한 게 그게 효과가 있어요. 제가 입술 동영상에서도 잠깐 얘기했었는데 그런 거를 꼭 쓰셔야 된다는 거. 안 그러면 입술 같은 경우는 특히나 부르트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딱지 떨어지면서. 그래가지고 그 부르트는 그 연고하고 찹스틱이 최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제 애프터케어 동영상이기도 하고, 저희가 애프터케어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재생크림을 쓸 것인가, 아니면은 이 브로우 같은 경우는 안연고를 쓸 것인가 하는데 두 개 같이 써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안연고가 이제 유분기가 없는 안연고 그런 거는 소용이 없겠죠. 그런 거는 이제 시술하는 과정하고도 좀 연관이 있는데 그 동영상은 또 나중에 따로 찍을게요. 시간이 너무 <laughs> 동영상이 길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아이라인 시술하는 방법이나 그런 거 할 때 한번 또 같이 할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생크림의 중요함을 본인이 인식하고 있지 않으면, 시술하는 사람이 인식하고 있지 않으면 손님한테 고지할 때 그냥 건성으로 하게 되는 수가 많아요. 제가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항상 강조하고 하면은 저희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길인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재생크림 꼭 사용하시게 손님한테 권하세요. 정말 신기하게 딱지가 거의 안 생겨요. 좋은 하루 되세요, 여러분. 스텔라도 좋은 하루 될게요. 안녕.